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사연 읽어드릴게요.
네.
저 성대모사를 좀 해야겠네요.
네.
부탁드려요.
아! 안녕하세요. 인천에
조금 더 낭랑한 목소리로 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인천에 사는 입사 2년차 직장인입니다. 저는 여자지만 노콘이 좋... 왜? <laughs> 저는 여자지만 노콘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전 피임약으로 피임 방법을 정하고 사전 피임약을 먹고 있는 중인데 저한테 잘 안 맞더라고요. 혹시 다른 피임 방법이 없을까요?
굉장히 어려운 <laughs> 질문인 것 같아요. 콘돔을 안 쓰면서 피임할 수 있는 방법 혹시 뭐가 또 있을까요?
날로 먹겠다는 거죠?
날로 먹어요.
근데 약간 우리가 사용하는 뭐 이런 피임 기구 이런 삽입하는 뭐 이런 건 또 되게 비싸잖아요, 엄청.
그렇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상용화되지도 않았고 오늘 소개드릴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네.
그것은 바로 살정제입니다.
살정제요? 살충제는 들어봤는데 살정제는 뭐죠?
생소하시죠?
네.
보여드릴게요. 짠! 이 보시면 질 자제라고 써있죠? 이것이 바로 살정제입니다.
살정제면은 무슨 뜻이죠?
살정제를 말 그대로 보자면은 정자를 죽인다.
정자를 죽인다고요?
네.
너무 끔찍한.
그래서 살정제예요. <laughs> 콘돔은 물리적으로 진입 장벽 자체를 둬가지고 차단을 아예 원천적으로 하지만 요 살정제 같은 경우에는 먼저 들어온 정자의 기능을 차단하는 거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봤을 때 차단 피임률은 95% 정도라고 해요.
그쵸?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사용법이 미숙하다든지 아니면 상관계를 할 때마다 삽입해줘야 되는 번거로움, 효과가 또 1시간밖에 지속이 안 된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피임 성공률은 85% 정도.
음.
그래서 살정제와 추가적인 피임 방법인 콘돔 사용을 추천드리기도 하고요.
그죠. 피임약은 이제 사전에 먹는 건데 얘는 그러면은 어떻게 사용하는 건가요?
네. 이거 보시면 성교 10분에서 1시간 전에 질 깊숙이 자약 한 개를 삽입한다. 그리고 중요한 게 1시간 내에 성교를 하지 못하거나 반복할 경우 한 개를 또 추가로 삽입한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살정제도 정자의 운동성을 아까 떨어뜨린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결국 단백질, 정자 단백질한테 무슨 작용이 있는 거잖아요.
네.
여성의 몸에는 부작용이 없을까요?
여기 지금 일반 의약품으로 허가를 받았고 실험을 통해서 안전성이라든지 모든 것은 다 문제가 없다고 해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도 혹시 이런 사람들은 주의해야 된다 이런 게 있다면 어떤 사람들이 주의해야 될까요?
어, 일단은 이거 되게 기본적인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녹는데 10분 정도 걸리니까 미리 삽입해 놓는 거.
음.
그리고 이게 삽입을 했고 녹, 녹아야 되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흘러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뭐라 그럴까? 제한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세가?
음.
어, 부끄부끄.
아, 그렇죠. 못하는 자세가 있겠죠.
네, 네, 네.
네.
흘러내리면은 효과가 떨어집니다, 여러분.
그 중력의 작용을 받는 방향을 잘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거죠.
네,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중요하죠.
아. 이게 만져보시면 딱딱해요. 그래서 녹는데 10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 같아요.
한번 뜯어볼까요?
그죠? 오, 네네.
되게 양초처럼 생겼어요.
그러게요. 그리고 한쪽 끝이 살짝 뾰족해요. 살짝 몸에 넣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긴 하네요.
맞아요. 약간 약같이 생기지가 않고 뭔가 양초 잘라놓은 덩어리 같이 생겨갖고요.
음. 음. 여기 앞에 뾰족한 부분이 아마 삽입 방향인 것 같은데,
근데 만져보면 양초처럼 진짜 엄청 딱딱해요. 얘가 녹기는 하는지.
오, 약간 체온으로 계속 닿으니까 얘가 조금 녹긴 녹. <laughs> 무향, 무향무치.
네, 맞아요. 향은 다행히 없네요.
이런 자약을 혼자서 스스로 넣는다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넣는 법이 미숙해서 피임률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맞아요. 이거랑 관련해서 저희가 또 정말 중요한 콘텐츠를 만든 게 있죠.
역시
바로 여기 오른쪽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뭐 잘만 쓰면은 피임 효과는 95%로 상당히 높고 만약에 뭐 콘돔이 없거나 찢어졌다면은 요것만으로 의지해서 써야 되는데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요 살정제 자체가 STD 즉 성병을 예방해 주지는 못해요. 꼭 명심하시길 바랄게요. 가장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관계가 끝나고 사정이 끝난 뒤에 이것을 삽입하면은 정자를 죽여서 수정이 되지 않는다, 임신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아예 효과가 없는 건가요?
아예 효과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정자가 이렇게 운동해서 갔어요.
네.
뒤따라가요. 그 사이에 수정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떻게 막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관계 전에 삽입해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렇군요.
약국에서 이제 할 수 있는 콘돔 외의 피임 방법을 원하셨는데요. 살정제를 추천드리긴 했지만 저는 콘돔을 조금 더 추천드리고요. 콘돔이 싫다 그러면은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아, 완벽한 솔루션이네요.
맞아요. 안 하면 된다. 참고 살 수 있죠.
그럼요.
그럼요.
네네.
참고 살 수 있죠.
음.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가 준비해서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만나요.